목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.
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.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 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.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.
드디어 약속한 셋째 날 아침이 되었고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나타납니다. 그리고 나팔 소리가 크게 울리는데 이 나팔 소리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두려움에 떱니다. 온 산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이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으로 그 앞에 만물이 다 두려워하는 모습이 본문에 잘 드러납니다. 모세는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와 산기슭, 즉 하나님이 임시 성소로 삼으신 시내산 앞에 서고 하나님도 시내산에서 불 가운데 강림하십니다. 드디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만남이 이루어진 것입니다. 하나님이 산 위에 강림하십니다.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는 창조주이십니다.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인지할 수 있도록 제한된 시간과 공간 가운데 임재하십니다. 그렇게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우리를 위해서입니다. 우리는 눈으로 보고 실제로 체험해야 겨우 알고 믿게 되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 연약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은 기꺼이 세상 가운데 오셨습니다. 더 놀라운 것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죽음까지 감당하셨다는 사실입니다. 오늘도 우리 큐티 가족들 삶의 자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.